컴퓨터 위에 숨은 비밀창. CPU, GPU 상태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스마트 모니터, 멀티태스킹을 더 스마트하게 만드는 바형 터치 스크린입니다. 이 제품은 시원시원한 화면과 깔끔한 비율을 가진 10.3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 10.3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입니다. 10.3인치라는 넉넉한 크기와 1920 곱하기 720 해상도로 일반적인 바 모니터보다 더 선명하고 쾌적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IPS 패널이라 색감이 자연스럽고 시야각도 넓어 어느 각도에서 봐도 화면이 깨끗합니다. 터치스크린 기능이 들어가 있어 손가락으로 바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창 이동, 간단한 메뉴 선택, 재생 정지 같은 기능을 마우스 없이 쓸 수 있으니 확실히 편리합니다. 이 모니터는 CPU, GPU 온도나 팬 속도, 시스템 모니터링 화면으로 많이 쓰입니다. 온도 디스플레이 전용으로 켜두면 내 PC 건강검진기가 되는 거죠. 방송하는 분들이나 게이머들한테 특히 유용합니다. 이 제품은 조금 더 스마트한 감성을 가진 9.2인치 USB-C 스마트 스크린 IPS 9.2인치 USB-C 스마트 스크린 TURZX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보조 모니터가 아니라 TURZX 소프트웨어를 통해 CPU, GPU, 램 사용량 같은 PC 상태를 실시간으로 표시해주는 전용 기능을 갖췄습니다. 게임 방송 중에 도내 PC 지금 몇 도냐, 몇 퍼센트 쓰고 있냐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거죠. 해상도는 1920 곱하기 462 길쭉한 비율이라 정보 표시용으로 최적화돼 있습니다. 윈도우 11 호환은 기본이고 USB-C 케이블 하나만 연결하면 전원과 화면 신호가 동시에 공급돼 설치도 매우 간단합니다. IPS 패널이라 색감과 선명도는 물론 눈부심 없이 장시간 사용하기 좋습니다. 디자인은 미니멀하면서도 책상 위에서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특히 메인 모니터 아래 두면 마치 자동차 계기판 같은 느낌을 주죠. 온도계, 속도계 게이지가 움직이는 걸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장 큼직하고 다재다능한 12.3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 HDMI 및 Type-C 지원 모델입니다. 1920 곱하기 720 IPS 해상도라 선명하고 화면 크기가 12.3인치라 실제 작업 보조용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영화 감상용, 음악 플레이어 전용 창, 심지어 엑셀 보조창까지 가능합니다. 터치스크린 기능이 들어가 있어 영상 정지, 재생창 이동, 스크롤 같은 동작을 손가락으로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연결도 간단합니다. HDMI와 Type-C 둘 다 지원하니까 데스크톱, 노트북, 심지어 일부 태블릿이나 미니 PC에도 호환됩니다. 디자인은 길쭉한 바 형태지만 크기가 커서 정보 표시뿐 아니라 서브 모니터로 활용 가치가 더 높습니다. 예를 들어 스트리머라면 채팅창, 방송 모니터링 화면, 음악 리스트를 동시에 띄울 수 있고 직장인은 업무용 참고 자료를 따로 켜두는 데 유용합니다.